네, 십일 주차. 네, 십일 주차 삼 강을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음, 지, 지난 시간 지수함수까지, exponential 지수함수의 미분까지 알아봤죠. 음, 지금은 이제 로그 함수에 대한 미분을 알아보도록 할게요. 어, 일반식으로 이렇게 쓸게요. y는 로그 a의 에프엑스, 밑이 a고 에프엑스인 이러한 함수가 있다고 했을 때 얘를 미분하면은 에프엑스 앞으로 잡아 빼. 그리고 분자에다가는 에프엑스 미분한 거 이렇게 쓰세요. 그 다음에 로그 a의 이 이렇게 써주면 돼. 좀 너무 너무하다 싶은 생각도 드는데 이거 외우라고만 해서 미안한데요. 유도 과정 길어. 오 페이지 돼. 그냥 이렇게 외우는 게 여러분한테 속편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외우세요. 이 공식 갖고 풀 수 있는 것들이 너무 많거든. 그런데 그 유도 과정까지 다 하면서 이렇게 하기에는 우리가 굉장히 시간도 없고요. 무, 비효율적이다 라고 얘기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공식을 외우길 바랍니다. 음. 어, 가령 예를 들어 볼게요. 음, 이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y는 로그 a의 x를 미분하라고 하면은 로그 a 뒤에 있는 거 뭐야? x지? x 앞으로 잡아 빼. 그리고 분자에다가는 x 미분한 거 써. 그 다음에 로그 a의 a의 이 이렇게. 이건 무리수 이를 의미하는 거예요. 이렇게 쓰면 된다라는 겁니다. 한번 풀면 되지. 이제 간, 간단한, 간단한 계산이죠. x 쓰고 x 미분한 몇이야? 일. 여기에 로그 a의 이 이렇게 써주면 되겠다라는 겁니다. 이게 이게 답이야. 그래서 이렇게 음, 로그 함수 미분하는 거 이렇게 쓰면 된다라는 거 꼭 기억을 해두길 바랍니다. 음. 그래서 요 얘기를 갖다가 이렇게 써놓은 거고요. 에프엑스, 에프프라임엑스의 로그 에이에이다. 어, 앞으로 잡아 빼면서 미분하라는 말 팁으로 해가지고 말 써놨으니까 요것도 읽어보면서 여러분들이 잘 기억을 해두길 바라요. 엘엔엑스라는 거 미분해 봅시다. 엘엔엑스라는 거는 엘엔엑스라고 하는 것은 밑에는 이를 의미하는 거지. 로그 이의 x를 의미하는 거야. 로그 이의 x. 그치? 이걸 줄여서 엘엔이라고 쓰는 거잖아. 그쵸? 그럼 얘를 미분하라는 얘기는 얘를 미분하라는 얘기는 얘를 미분하라는 얘기랑도 동일한 거야. 그치? 그러면 로그 a라고 했을 때는 a였는데 여기는 이잖아. 그치? 그러면 로그 이 뒤에 있는 거 뭐야? 그렇지, x지. 그거 앞으로 잡아 빼. 그리고 분자는 걔 미분한 거 써요. 그 다음에 이 x를 뭐로 바꿔줘? 그렇지, 이로 바꾸라는 얘기야. 로그 그래서 이에 이 이렇게 써주면 된다라는 겁니다. 어, 로그 함수 로그 십의 십은 몇이지? 십의 십. 음, 로그 삼의 삼은 몇이야?
어, 로그 오의 오는 몇이야? 그렇지. 다 일이에요. 일. 그쵸? 일. 일. 로그 위로 가면서 오의 일 승은 오 하는 거니까. 그치? 음. 어, 그러니까 오는 로그 일 승이다. 오는 요거 이렇게 가주면은 오의 일 승 해가지고는 얘가 일이 되어 나오는 거잖아. 그치? 마찬가지로 로그 이의 이는 몇이라는 얘기야? 일이지. 그래서 얘는 x분의 x 미분한 몇인데 일이지. 그래서 x분의 일이 정답이 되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lnx 미분하면은 음, 걔는 x분의 일이야. 나중에 적분을 하, 적분을 배우는데요. 이거 x분의 일을 적분하면 얘는 뭐가 된다는 얘기야? 어, 적분은 미분의 반대 개념이야. 즉 어, 얘는 x분의 일은 뭘 미분하면 x분의 일이 나올까? 그거 생각하면 돼요. 그게 lnx라는 얘기야. 즉 integral x분의 일의 dx는 lnx다 라는 거, 이렇게 서로 왔다 갔다 어, 여러분들이 잘 기억을 해두고 있어야 되겠어요. 어, 이 말을 여기다 써놨으니까 이것도 여러분들이 참고하십시오. 자, 로그 함수 예제네요. 요거를 미분하래요. 그러면은 미분하면 y apostrophe는 로그 뒤에 있는 거 뭐야? x의 제곱 마이너스 이, 그리고 x의 제곱 마이너스 이를 분자에다가는 미분한 걸 쓰란 얘기예요. 다음에 로그 삼의 이를 이렇게 쓰라는 것이지. 그러므로 얘는 어떻게 돼요? x의 제곱 마이너스 이분의 요거 미분한 몇이야? 그렇지, 이엑스가 되겠다라는 겁니다. 이엑스. 이 미분한 몇이야? 영. 그래서 로그 삼의 이 이다 라고 이렇게 써주면 되겠습니다. 다음 lnfx를 미분하라. 이거 이거 아까도 한 것처럼 미분하면은 f, ln 로그 뒤에 있는 거 앞으로 잡아 빼, fx. 그리고 분자에는 미분한 거 쓰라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ln 쓰고, ln이라는 로그 이를 의미하는 거잖아. 그치? 거기에 요 fx 대신에 뭘 써? 어, 이 쓰라는 얘기예요. 그럼 ln 로그 이의 이는 몇이라고? 일이지. 그래서 얘는 에프엑스분의 f prime x다 라는 중요한 공식이 하나 또 유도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공식이 유도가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ln fx 미분하면은 에프엑스분의 fx prime, prime x다 라는 거 기억을 해두길 바래요. 여기 그게 지금 그 얘기인 거야. 지금 여기 써놓은 거, 아까도 풀었던 거, 그 얘기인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겠어요. 그래서 요거 이렇게 쓴 거고, 그 다음에 요거, 아, 요거 교재 수정을 좀 해야겠네요. 교재는 이게 이거를 이렇게 써놨더라고. 치환해 가지고 했는데 그런 거 시간 많이 걸리니까요. 그냥 어, 이렇게 그냥 요렇게 된다라는 것만 알아두세요. 교재가 지금 f prime x의 fx 이거로 되어 있는 것 같아, 교재가. 그거를 요렇게 에프엑스분의 f prime x로 수정을 여러분들이 해 놓으십시오. 알겠죠? 네.
예, 이렇게 해서 어, 십일 주차 삼 강 이렇게 음, 로그 함수 미분하는 것까지 예제로 풀어봤어요. 너무 많이 하면 또 여러분들 못 따라오고 할 수도 있어서 여기 조금만 더 이제 보충을 한 거예요. 아까 대, 아까 대 것들을 갖다가 보충을 해가지고 이렇게 했으니까 어, 여기까지 잘 따라오길 바랍니다. 어, 다음 주에 십이 주차 일 강 미분을 계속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했습니다. 열심히 공부하십시오.